I need your blessing.
안녕하십니까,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 오늘은 스텝박스를 이용한 삼두, 제가 kickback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two arm으로 할 수도 있고요, one arm으로 할 수도 있는데 오늘은 one arm으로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팔의 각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보면 팔은 몸통하고 일직선상에서 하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몸에서 일직선상을 하는 것보다는 팔을 조금 더 위에 놓는 게 더 좋습니다. 하지만 견갑의 움직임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팔을 들로 하게 되면 등이 굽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많이 갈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정상 범위에 있는 분이라면 이런 느낌, 제가 팔은 일직선, 조금 더 뒤쪽 그대로 상체를 숙여서 밀어주면 킥백의 정확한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2kg입니다. 오른손을 하게 되면 왼손이랑 왼쪽 무릎은 스텝박스 위에 받쳐주고요. 오른팔 들어 올리고 그대로 전완만 밀어서 삼두의 수축을 진행합니다. 어떤 분들 보면 팔이 내려왔다가 같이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하지만 팔은 몸통에 고정시켜 놓고 전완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세가 어렵진 않죠? 지나치게 몸을 많이 쓰는 것보다는 절제된 동작으로 운동을 하시게 되면 관절에 힘도 안 들어가고 자기가 쓰고자 하는 부위에 확실한 근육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
I need your blessing. I need your love.